학교야 안녕 40쪽. 스스로 할 수 있어요. 꿈별이의 하루를 들어봅시다. 꿈별이는 아침에 일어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꿈별이는 집에서 스스로 옷을 입고 어른들께 인사를 한 후 학교에 옵니다. 교실에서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으며 친구들을 배려하며 생활합니다. 자신의 물건에는 이름을 꼭 써서 소중히 보관합니다. 잠을 자기 전에 양치질을 꼭 합니다. 소중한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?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보아요. 일주일 동안 내가 실천한 것에 동그라미 표를 해 봅시다. 약속하기. 아침에 스스로 일어났나요? 집에서 스스로 옷을 입었나요? 부모님께 인사를 바르게 하였나요? EBS 시청과 원격 수업을 잘 들었나요? 가족에게 바른말 고운말을 사용하였나요?